안녕하세요. 게임시험연구소입니다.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고 벌써 2주일이 되어가는데요. 아무래도 신규 장비들을 어떻게 맞추고 착용해야 하는지 어떤 장비가 더 좋은지 많이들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저희 게임시험연구소에서는 지난 시즌 초반 혼란기 때에도 장비들을 분석하고 해석하여 영상으로 업로드했었는데요. 이번 시즌 역시 마찬가지로 혼란스러운 상황을 타개하고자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영상 한 번씩 보시고 장비 세팅해 보시 바랍니다. 함께 보시죠. 가장 먼저 이번 시즌에서의 장비 세팅은 크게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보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아이템 옵션이 고정적이지 않고 계속해서 파밍을 통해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성장형 컨텐츠인 티어 시스템. 두 번째는 다양한 아이템만큼 정말 다양하게 존재했던 여러 가지 세트 옵션들의 대통합. 그리고 마지막으로 곧 업데이트될 라이브에서 잠깐 언급했었던 상위 부분의 엘리트 장비입니다. 나름대로의 분석은 모두 마쳤지만 과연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해야 쉽게 속속 이해시켜 드릴 수 있을지 고민에 고민해. 고민해. 고민해 또 고민용을 거쳐 보았습니다만 역시 그냥 이거 하나면 설명이 끝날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 모든 장비들의 스펙과 세트 옵션들을 클릭 하나로 모두 적용시켜 볼수 있는 게임 시험 연구소 자체 제작 계산기입니다. 어떤 세트 옵션이 있는지, 어떤 장비가 더 좋은지 고민하실 필요 없이 해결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계산기 상단에는 전직 선택과 무기 선택, 그리고 칭호, 오라, 크리처, 아티팩트, 강화 수치, 마법 부여 등 여러 가지 스펙을 설정할 수 있으며. 아래에는 방어구, 악세사리, 보도 장비에 티어, 돌파 모두 설정하실 수 있으며 선택한 방어구에 대응되는 세트 효과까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번 시즌에서 세트 옵션이 크게 세가지로 나뉜 만큼 좀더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 색깔을 입혀 같은 세트 효과를 가진 방어구끼리 모아놓았는데요 가장 위쪽에 빨간색 부분은 맹공셋을 중간에 파란색 부분은 규율셋을 아래쪽에 연두색 부분엔 음률셋을 모아두었습니다 악세사리 또한 노란색 부분에 칼날셋을 회색 부분엔 함성셋을 모아놓아 보기 쉽게 제작해 보았습니다. 우측 부분엔 내가 선택한 캐릭터, 장비와 함께 해당 장비의 주요 설명에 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조건부 아이템들의 조건들을 한 눈에 보실 수 있으니 더욱 손쉬운 계산기 이용이 가능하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저희 게임 시험연구소 계산기는 정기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연구원 분들께 모든 기능을 오픈해 드리고 있습니다. 밸런스 패치, 장비 리뉴얼, 신규 장비 도입 등의 업데이트가 이루어질 때마다 빠르게 계산기를 업데이트할 예정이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일반 구독자분들께서도 계산기의 성능을 맛보실 수 있게 일부 기능만 무료로 오픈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좋아요와 함께 댓글을 통해 구글 아이디를 남겨 주세요. 유튜브 정책상 이메일 주소를 그대로 남기면 댓글이 자동 삭제됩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남겨 주시면 확인 후 무료 버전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모든 기능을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게임시험연구소의 연구원으로 가입해보세요. 전임 연구원 이상으로 가입하신 뒤 회원전용 커뮤니티 게시글에 구글 아이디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모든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계산기 무료 버전과 연구원 버전 모두 제대포 및 무단 수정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게임시험연구소 계산기는 오직 이곳 게임시험연구소 채널을 통해서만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 이점 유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여기 검사 직업군의 장비별 기대된 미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속 계산기를 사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구글 이메일을 양식대로 남겨주세요. 빨게 확인 후 무료 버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능을 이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게임 시험 연구소의 연구원으로 가입해 보세요. 전임 연구원 이상으로 가입하신 뒤 회원 전용 커뮤니티 게시글에 구글 아이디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모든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연구원 버전 계산기는 밸런스 패치 장비 리뉴얼. 신규 장비 도입 등의 업데이트가 이루어질 때마다 빠르게 계산기 업데이트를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계산기 무료 버전과 연구원 버전 모두 재대로및 무단 수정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게임 시험용 무소 계산기는 오직 이곳 게임 시험용 무소 채널을 통해서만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 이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산기 관련 문의를 비롯 영상 제보, 버그 제보. 궁금한 점 등은 댓글이나 오픈 채팅으로 메시지 남겨주세요. 구독자 분들과 함께 피드백하고 소통하는 게임 시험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다음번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